우리 뇌에서 눈을 뜨게 하는 신호를 보낼 때 양쪽 눈에 똑같은 힘으로 눈을 뜨라고 이제 신호를 보내는데, 수술로 한쪽 눈이 확 떠지게 되면 뇌에서는 힘을 조금 빼도 되겠구나 라고 느껴서 눈을 뜨라는 그런 신호를 약하게 보내니까 반대쪽이 눈을 완전히 뜨지 못하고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말하는데, 사진을 통해 이제 보시면 전에 수술하신 원장님께서 왼쪽 눈을 조금 힘을 줘서 많이 잡아 당긴 것 같아요. 결과를 보니까 왼쪽 눈은 잘 떠지고 있는데 오른쪽 눈은 힘이 풀려서 약간 안검하수처럼 보이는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죠. 이런 것이 바로 헤링의 법칙에 의해서 생기는 결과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형외과 의사들은 수술할 때 이 헤링의 법칙을 항상 염두에 두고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이유에서 안검하수에 대한 눈매교정 수술이 상당히 까다롭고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분 사진을 보면 오른쪽 눈은 비교적 잘 떠지고 있는데 왼쪽 눈이 살짝 안검하수가 있습니다. 사진 찍을 때 번쩍이는 플래시가 반사되는 점이 있습니다. 오른쪽 눈을 보시면 그 점으로부터 눈꺼풀이 올라가 있는 거리가 1.5mm 정도 되는데 왼쪽 눈 같은 경우는 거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눈이 왼쪽 눈이 더 잘 안 떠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윗눈꺼풀의 상태를 보더라도 오른쪽 눈꺼풀은 꺼짐이 없는데 왼쪽 눈꺼풀은 약간 꺼짐이 있어서 왼쪽 눈이 떠짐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헤링의 법칙을 고려해서 양쪽 눈을 당기되 최대한 양쪽 눈이 맞도록 눈매교정 수술을 했을 때 이렇게 이제 양쪽 눈이 잘 맞게 되었고, 동공에 비친 플래시로부터의 거리도 거의 일정하게 양쪽이 맞는 것으로 그렇게 교정이 잘 되었고요. 이분도 역시 타병원에서 수술했을 때 오른쪽 눈에 안검하수가 있어서 오른쪽 눈을 당겼더니 왼쪽 눈이 떨어지고 왼쪽 눈 쌍꺼풀이 굉장히 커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오른쪽에 윗눈꺼풀이 불룩한데 왼쪽 눈은 좀 꺼져 있는 게 보이시죠? 쌍꺼풀도 오른쪽 눈은 확실히 작은데 왼쪽 눈은 굉장히 두껍게 보이고 그런 상태로 있어서 상당히 수술이 까다롭게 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쪽 눈을 헤링의 법칙을 고려해서 수술을 했습니다. 이렇게 양쪽 쌍꺼풀도 그렇고 눈매교정 정도도 잘 맞춰놨습니다. 자, 이분 또한 쌍꺼풀 한쪽은 크게 져 있고 한쪽은 거의 쌍꺼풀이 없는 상태인데, 이렇게 보통 안검하수가 있는 쪽 눈들은 이 하안검의 삼백안도 심해집니다. 헤링의 법칙에 의해서 이 아랫눈꺼풀에 힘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아랫눈꺼풀이 자연히 밑으로 내려가서 이쪽 눈의 삼백안이 더 심해지는 그런 현상도 어떻게 보면 헤링의 법칙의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수술해서 수술 전에 삼백안이 있던 것도 눈매교정 정도를 맞춰 놓으니까 삼백안이 훨씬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검하수 눈매교정, 또 쌍꺼풀 양쪽에 차이가 있을 때 이런 헤링의 법칙에 의한 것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저런 비대칭 눈을 교정하는 것이 상당히 까다롭다, 이런 말씀 드렸고요. 의사는 디테일 그리고 경험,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